재테크에 정통한 햄스터 여러분 안녕하세요. 부와 행복한 삶의 비밀을 발견하고 싶으신가요? 동화처럼 들리시죠? 그러나 사람들을 성공으로 이끄는 요소에 대해 논의하는 동영상을 찾았으니 판단을 보류하세요. 그리고 이 영상은 스스로 성공을 거둔 것으로 보이는 사람이 직접 소개합니다. 행복의 비결이 무엇인지 알아봅시다. 만약 내가 오늘 파산한다면 아무것도 없다면 뭘 할까요?
If I was broke today, if I had nothing, what would I do?
Yeah. What's the step-by-step process?
네, 단계별 과정은 무엇일까요?
There are four things that we need to do and do very well in order to manifest a miracle.
기적을 일으키기 위해 우리가 해야 할 네 가지 일이 있고 아주 잘해야 합니다. 그게 뭔데요?
In order to manifest the miracle of abundance, wealth, love, whatever it is you're looking for.
풍요, 부, 사랑 등 원하는 것이 무엇이든 기적을 실현할 수 있습니다.
What are the four quadrants?
네 가지 영역은 무엇일까요? 잠시 후 정의해드릴 영적인 면, 물리적인 면이 있습니다.
Spiritual work, which I'll define. There's physical work, certainty, and prayer.
확실성, 그리고 기도입니다.
Often, the reason why people are working so hard but not seeing the miracle is they might only be focused on one of those four quadrants and investing all their energy in that one, but ignoring the other three, or maybe just three out of the four.
사람들이 열심히 일하지만 기적을 보지 못하는 이유는 종종 이 네 영역 중 하나에만 집중하고 그 하나에만 모든 에너지를 투자하거나 나머지 세 개를 무시하거나 네 개 중 세 개에만 집중하기 때문입니다.
It's when you hit all four that the gates open.
네 개의 문이 모두 열릴 때 비로소 기적이 일어납니다. 개명처럼 들리지만 10가지가 아니라 4가지입니다. 제 취향에는 너무 일반화되어 있지만 그의 말에는 여전히 무언가가 있습니다. 결국 돈을 버는 것은 중요하지만 노력해야 할 유일한 목표는 아닙니다. 비물질적인 것이 어떤 부보다 더 큰 만족감을 가져다주는 경우가 많으니 영적인 면을 잊지 마세요. 균형과 친구를 찾으면 행복은 저절로 따라올 것입니다. 새로운 에피소드를 놓치지 마시고 저희와 함께 계속해서 깨달음을 얻으세요. 다음에 뵙겠습니다. 기억하세요. 햄스터는 힘! 하나는 모두를 위해, 모두는 하나를 위해. 안녕. 친애하는 햄스터 친구 여러분 환영합니다. 사업 아이디어가 떠오르면 많은 사람들이 가장 먼저 하는 일은 가까운 사람들과 그 개념을 공유하고 결국에는 투자자와 공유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주변 사람들이 계속 그 아이디어가 나쁘다고 말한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그 비판에 귀를 기울여야 할까요? 오늘 그런 사례에 대한 동영상을 보고 결론을 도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하죠. 공항에 갔다가 안타깝게도 휴대전화의 배터리가 떨어진 경험이 있으신가요?
How many times have you been at an airport and had your phone tragically die in your arms? We didn't want to walk around with chargers in our pockets or give our phones to bartenders to charge our phones in a public space.
공공장소에서 휴대폰 충전을 위해 주머니에 충전기를 넣고 다니거나 바텐더에게 휴대폰을 내어주고 싶지 않으셨을 겁니다.
Amber is a mobile phone charging station that is completely free to use.
엠버는 완전히 무료로 사용할 수 있는 휴대폰 충전 스테이션입니다.
Right now, we can make you $1,000.
현재 $1,000에 제작할 수 있습니다. 오, 정말 안 좋게 끝날 것 같아요.
This is going to end so badly. That is such a bad business.
좋은 비즈니스가 아니에요.
What do you?
그런 게 왜 필요하죠? 난 빠질래요. 키웠다 눈물을 쏟은 건 알지만 미안해요.
I feel bad because you put in a lot of blood, sweat, and tears.
잠깐만요. 땀과 눈물은 없고 피만 흐르고 있어요. 이건 확실히 저랑 안 맞아요. 전 빠질래요. 답은 단 하나네요. 둘 다 고용해야겠어요. 그래야 해고할 수 있으니까요. 이건 너무 끔찍해요. 이게 살아남아 성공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정말 너무 싫어요. 믿을 수 없을 정도로요. 제가 본 최악의 아이디어 중 하나예요. 전 빠질래요. 가장 짧은 피치였던 것 같아요. 최악의 피치였어요. 끔찍하죠? 저기다 잔을 넣고 채우는 거 아니었어요? 그 사람 휴대폰을 두고 갔네요. 와, 좀 가혹하네요. 하지만 투자자들이 예의나 친절하기로 유명하지 않으니 놀랄 일도 아니죠. 인정하긴 싫지만 저도 그들의 의견에 동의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 사업 아이디어는 상당히 모호합니다. 휴대폰 충전이 무료라는 점을 고려할 때 어떻게 수익을 창출할 계획이었을까요? 아마도 광고를 통해서? 글쎄요, 여러분. 자신의 아이디어를 믿어야 하지만 논리적이고 단호하게 생각해야 시간과 돈을 절약할 수 있다는 점을 기억하세요. 다음 에피소드에서 뵙겠습니다. 기억하세요. 햄스터는 힘! 하나는 모두를 위해, 모두는 하나를 위해.